아, 요 며칠 한파와 강한 바람 때문에 출조를 많이 못 나왔는데 음, 근 한 달가량 만에 볼락 출조를 나왔는데요. 오늘 예보상 바람이 좀 있어가지고 새롭게 시작하는 빌드업, 이번 시간에는 남해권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오늘의 대상 어종은 볼락입니다. 아, 볼락! 와, 사이즈 좋다. 구정이 자, 지나고 볼락들이 산란도 거의 마친 상태입니다. 지금 바닷속 볼락들이 오늘은 얼마나 반겨줄 건지 오늘도 한번 열심히 탐색해서 멋진 사이즈의 볼락들 보여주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빌드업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바람을 피한다고 나름 포인트를 선정해서 왔는데 옆바람이 너무 많이 타가지고 채비 관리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음. 자, 오늘 온 곳은 지금 남해 미조항에서 지금 종선배를 이용해서 지금 내만에서는 가장 멀리 올 수 있는 고도라는 섬에 왔습니다. 지금 포인트는 좀 넓은데 바닥 지형은 그렇게 완만한 곳인데요. 수심은 한 오, 육 미터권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날물이 한 중날물 정도 진행돼서 물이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바람이랑 너울이 좀 있어 가지고 채비 운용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네요. 베이트에 집어도 지금 잘 안 되는 것 같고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처음 온 곳이라서 지형이나 이런 거 탐색해 보려고 지금 삼 그램 지그헤드를 사용했는데 수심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지금 바람 때문에 좀 무겁게 사용을 하다가 조금 그람수를 낮춰서 지금 이 점 오 그램 텅스텐 지그헤드로 교체를 하고 웜도 지금 흰색 글로우 계열로 한번 바꿔서 탐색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발 앞에는 그렇게 수심이 안 나와서 상황은 좋은데 바람이 옆바람이라 많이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아, 히트. 아, 좀 작은 사이즈가 한 마리 올라오는데, 아, 지금 채비를 교체하고 지금 바로 바이트를 받았는데요. 자, 너무 귀엽고 앙증맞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아, 지금 한 중하층권을 노렸는데 지금 호핑 주고 폴링 하는 도중에 숏 바이트를 한번 받았어요. 아, 받고 다시 공략을 그 자리에 하니까는 아, 이 녀석이 나와줬는데, 아, 볼락이 지금 제가 만지고 있는데 굉장히 차갑습니다. 음, 수온이 한 칠, 팔 도 정도 나간다고 하는데, 아, 볼락이 너무 차갑네요. 일단 몇 번 더 낚시를 진행해 봐야 오늘 빌드업을 성공할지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은 너무 작으니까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자, 왕삼이 돼서 보자. 자, 히트. 자, 한 마리 또 올라오는데, 아, 사이즈가 너무 작네요. 이런 녀석 보려고 온 게 아닌데, 비슷한 지점에서, 아, 아까 처음 거랑 비슷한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난감한 상황인데, 자, 볼락은 나오니까 한번 집중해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너울 치고 해가지고 베이트도 지금 많이 안 몰리는 것 같고, 조금 더 해보고 아마 포인트를 옮길지 아니면 계속 해야 될지 아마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바다 상황이 좋으면은 집어등을 켜자마자 베이트가 몰리고 젓볼들이 몰리고 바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받아줄 텐데, 오늘은 날씨 때문인지 물속 상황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지금 바닥권을 노리기에는 좀 힘든 상황이라서 지금 이 점 오 그램 한 십 초 정도 카운트하고 한 중층, 중하층 정도를 지금 계속 노리고 있는데, 그쪽에서 입질은 간간히 들어오는데 확실하게 바이트가 되지를 않아서 조금 집중해서 지금 공략하고 있습니다.
이게 집어가 어느 정도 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포인트를 처음에 도착하시자마자 일단 집어등을 가장 먼저 켜두시는 게 좋고요. 이게 정답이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 틀린데, 어, 처음에는 좀 멀리 비춰서 어느 정도 집어를 시킨 다음에 집어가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조금씩 줄여주고, 이제 뭐 밝기나 이 뭐 멀리도 비쳤다가 이제 어느 정도 집어가 됐다 싶으면은 조금 좁혀주는 형식으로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집어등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좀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바람이 세가지고 바람 때문에 지금 히트! 어, 사이즈 된다. 쏨뱅인가? 오, 볼락! 아, 우럭이야. 니가 왜 나오니? 아, 지금 패턴을 좀 바꿔서 좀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리트리버 하는 중에 강한 입질을 받아서 올려봤는데 사이즈 좋은 볼락인 줄 알았는데 우럭 새끼가 <laughs> 나왔네요. 손맛은 좋았는데 아, 대상어종이 아니라서 아쉽습니다. 아, 지금 집어등 켜놓은 데랑 보니까 작은 베이트 피시들이 지금 조금씩 모이고 있는데 이놈의 바람 때문에 채비 운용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지금 한 마리 한 마리 나오고 있으니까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거라. 볼락 데려오너라. 아, 볼락 같다. 아닌가? 또 우럭이니? 볼락 아닌데 이거. 볼락이니? 아, 볼락! 와, 사이즈 좋다. 아, 자, 드디어 볼락다운 볼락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캐스팅을 해도 바람 때문에 지금 장타가 안 돼 가지고 지금 사이드 쪽으로 최대한 멀리 쳐서 지금 중하측권을 slow retrieve를 주는 와중에 시원하게 가져왔습니다, 이 녀석. 아, 지금 날물이 지금 많이 진행돼 가지고 물이 많이 빠졌는데 볼락이 점점 사이즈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 이 녀석은 한 십팔, 십구 정도 되겠네요. 아, 추위를 잊게 만드는 볼락입니다. 킵 사이즈는 훨씬 넘는 사이즈여서 일단 기포기로 싱싱하게 살려서, 아, 고맙다.
히트 히트. 아, 사이즈가 작아요. 지금 사이즈가 작은 녀석들이 입질을 계속 해주는데, 아, 한 마리 또 나오는데, 아, 너무한 사이즈. 참고로 볼락은 금지 체장이 있습니다. 아, 십오 센티미터가 넘지 않으면은 방생을 해줘야 돼서 이 녀석은 빨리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겠습니다. 아, 아빠 데려와. 처음 와가지고 지금 정면을 위주로 지금 탐색을 했는데 바람 때문에 장타도 안 되고 멀리는 지금 바닥 포인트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집어등에 베이트가 어느 정도 한 마리씩 보이기 시작해서 사이드 쪽으로 캐스팅을 해서 좀 가까운 지역을 노리고 있는데 이 점 오 그램 기준 한 육, 칠 초면은 바닥 찍히거든요. 아, 육, 칠 초 카운트하고 천천히 리트리브를 해주고 있습니다. 처음 탐색할 때는 바닥 지형에서 호핑 액션을 주면서 떨어지는 거 받아 먹으라고 액션을 줬는데 반응이 시원찮아서 예민하다고 판단해서 음, 바뀐 패턴에 지금 볼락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오늘의 빌드업 가장 큰 거는 사이즈 선별과 이 강한 바람을 극복하는 것 같습니다. 히트. 아, 사이즈가 너무 작, 작아요. 사이즈가, 아, 아, 너무 작은 녀석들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야, 지금 입질이 갑자기 또 끊겨 가지고 음, 채비 변경을 주려고 지금 지그 그람수를 일 점 오 그램으로 낮추고 웜도 지금 타입을 조금 바꿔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스트레이트형 타입을 쓰다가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있는 타입으로 바꿨거든요. 아무래도 이 꼬리 달린 웜이 어, 물속에서 파장을 더 많이 주기 때문에 볼락들한테 어필이 더 잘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지금 물이 좀 빠진 상황이라 음, 이 점 오 그램에서 일 점 오 그램으로 지금 한번 바꿔봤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조금 죽은 것 같은데 아까 몇 마리 나와가지고 아, 오늘은 이 패턴이다 싶었는데 다시 또 볼락들이 입을 닫아 가지고 좀 작은 입질들만 한 번씩 들어오는데 바이트는 안 되고요. 상황이 매우 어렵네요. 히트. 자, 지금 이렇게 작은 녀석들이 이 젖볼이라 그러죠. 아주 작은 사이즈들이. 아, 이 녀석은 방금 집어등이 딱 끝나는 어둠사리 부분에서 아, 나왔습니다. 엄마 아빠 형아들 모시고 와라. 히트. 아, 한 마리 오네요. 아, 이놈은 그나마 사이즈가 비슷한데 그래도 조금 좋아졌네요. 아, 그래도 지금 채비 변형을 주니까 볼락들이 다시 반응을 하는데 계속 집중해서 노려보겠습니다. 아, 왕삼이 돼서 보자. 아, 지금 입질 온 상황들은 retrieve가 아니고 지금 폴링 중에 입질이 오거든요. 아, 제가 액션을 retrieve에서 다시 호핑을 주고 폴링 시키는 액션으로 바꿨습니다. 아, 호핑 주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입질이 오거든요. 음, 너울이 좀 있어 가지고 조금 어렵긴 한데. 히트. 오, 사이즈 제법 돼요. 오, 볼락이니? 오, 볼락. 볼락, 볼락. 자, 방금도 딱 입질 온 포인트에서 호핑 주고 폴링해서 라인 텐션 잡는데 텅 하고 때렸거든요. 아, 지금 패턴이 또 바뀌어 가지고 떨어지는 웜을 받아 먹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친구 왔다, 친구. 집어등에 베이트가 지금 낱마리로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데 지금 집어등을 두 군데 세팅을 해 놓고 번갈아 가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볼락이 일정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나왔다 안 나왔다 지금 산발적으로 반응을 해주는 상황인데요. 저희가 볼락 낚시를 하게 되면은 집어등은 가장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어등이 볼락을 집어시키기 위한 기능보다는 그 베이트 피시들을 모이게 해서 볼락을 불러들이게끔 하는 목적이라 바로 집어등이 켜진 곳을 공략하기보다는 멀리 던져서 집어등이 끝나는 어둠사리 주변을 공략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게 집어등의 역할이기도 하고요. 아, 아, 방금도 바로 지금 숏 바이트 나왔는데 히트. 아, 같은 자리에서 지금 세 마리째. 자, 자, 같은 패턴으로 지금 폴링에 떨어지는 거 받아먹고 있습니다. 자, 남해 볼락입니다. 히트. 아, 같은 자리 지금 계속 나오는데요. 사이즈는 작아요, 이거는. 아, 아쉽네. 볼락이 집어됐는지 지금 연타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 오연타입니다. 오, 킵돼요. 집어등을 어느 정도 켜둬 가지고 지금 집어등 끝 어둠사리 쪽으로 지금 어느 정도 집어가 된 것 같아서 아, 계속 집중해 보겠습니다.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아, 지금, 지금 보시면 캐스팅도 멀리 하지 않고 한 십 미터 전방 이거 라인만 잡아주고 폴링 시키고 있거든요. 한 육, 칠 초 폴링 시키고, 아, 폴링 시키고요. 호핑 두 번 주고 스테이 하면서, 확실히 꼬리가 있는 타입의 웜이라서 떨어질 때도 이 꼬리가 액션을 주기 때문에 볼락들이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히트. 자, 방금은 호핑 주고 라인이 쳐져 있었는데 라인이 퉁 쳐지길래 챔질했더니 자, 바로 바이트 되네요. 방생할게요. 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꼬리 달린 웜이. 자, 오늘 사용한 태클인데요. 자, 로드는 육 피트 아징대를 사용했습니다. 오늘 좀 예민하다고 판단해서 아징대를 사용했고요. 릴은 이천 번 바디에 합사는 영 점 삼오, 쇼크 리더는 한 일 미터 정도, 카본사 일 호를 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초반에는 삼 그램 지그 헤드를 쓰다가 지금 마지막에는 일 점 오 그램까지 다운해 가지고 사용했는데, 오늘 최상은 일 점 오 그램의 이 테일이 달린 웜이 가장 잘 먹힌 것 같았습니다.
히트. 오, 사이즈 좀 되나? 사이즈 좀 되나? 쏨뱅이냐 볼락이냐? 오, 볼락. 오, 와, 사이즈 사이즈. 와, 드디어 한 마리 나왔네요. 아, 딱 봐도 이십 넘는 사이즈입니다. 자, 드래그 좀 많이 풀어놨다가 드래그를 지금 좀 잠갔거든요. 지금 여에 박을까봐. 아, 사이즈 좋습니다. 자, 이게 남해 볼락입니다. 히트. 좀 되나? 이 녀석은 킵은 되네. 어우, 잡았다.
저 오른쪽 편에서 이제 하다가 입질이 없어가지고 이쪽 홈통 쪽으로 왔는데 바로 오자마자 그래도 바닥층에서 쬐깐한 거 하나 나와주네요.
히트. 오, 얘 사이즈 좀 된다. 오, 사이즈 돼요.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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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아, 처음에는 젖볼만 나오고 상황이 안 좋아서 지금 많이 힘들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런 사이즈가 나올 줄이야 상상도 못하고 지금 용왕님한테 감사할 따름이네요. 아, 이 녀석은 그리고 바이트도 굉장히 강하게 왔는데, 아, 지그헤드를 꿀떡 삼켰어요 지금. 아, 먹성이 굉장히 좋은 녀석입니다. 주둥이가 딱 잡으면 틀려요. 단단해요. 아, 볼락이 지금 산란이 거의 끝나고 본격적인 시즌이 들어왔거든요. 바닥권에서만 놀던 볼락들이 이제 몰이나 수초가 많은 지역이나 이제 상층으로 피어오르기 시작하는 시기라서 지금이 이월인데 이월, 삼월, 사월까지, 뭐 늦으면 오월, 유월까지 하는 데도 있습니다. 아, 지금 계속 좋은 시즌이 다가오니까 아, 춥다고 방에만 계시지 마시고, 아, 시원한 바닷가로 나와서 탈탈거리는 볼락 손맛 보러 한번 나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히트. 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
아, 집에 가자. 아, 사이즈 좋고 손맛 좋은 남해 볼락이었습니다. 아, 지금 철수 시간이 다 돼가지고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남해 미조권에서 종선배를 타고 갯바위 와서 볼락 낚시를 진행했는데요. 자, 궂은 날씨에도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자, 그래도 손맛 많이 보고 이십 넘는 볼락까지 손맛을 봤습니다. 자, 오늘 너무 만족한 하루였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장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빌드업은 계속됩니다.